창신 친구의 머큐리인데요. 이렇게 우리들은 까만 잎장을 보면 놀래잖아요. 그래서 막 떼거나 뽑거나 목치거나 막 이런 거 하는데 이 친구는 거의 다 그냥 둬요. 그러면 지가 자동으로 하엽을 진다고. 우리는 겁나서 <laughs> 죽을까봐 사실 벌벌벌 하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그냥 둡니다. 아, 그러면 살 놈은 살고 거기서 또 버티는 놈들은 건강히 잘 버틴다고 그렇더라고요. 어, 정말 그 많은 시커먼 잎장들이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애는 건강해요. 죽지 않을 건가 봐요. <laughs> 겁나서 이런 거 따는데 굳이 안 따셔도 된다는 정보 드리려고 찍어봤어요. 제 것도 하나 그런 애가 있거든요. 그냥 죽으면 죽고 어디 보자 하고 관찰 중이에요. 제가 아까 영상을 어, 한 이, 삼 주 전에 여름에 창신 친구의 밭에 그런 아이들이 많아서 어, 이거 뭐야 그랬더니 친구가 그런 정보를 줘서 어, 제가 그냥 저도 지켜봤어요. 뭐 다 이렇게 하엽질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건들지 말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어, 막 따고 싶어 하니까. 저는 아무래도 창보다는 국민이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 창의 습성을 많이 몰라요. 친구는 전문가이다 보니까, 창을 좋아하는 전문가이다 보니까 많은 정보 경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아, 그래서 정말 그런가 보다 하고 뒤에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 <laughs> 삭제를 했나 봐요. 이거는 아띠아님 선물 받은, 아띠아 다육에서 선물 받은 블랙썸이었는데 이 녀석도 여름 내내 아랫입장이 계속 까맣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 말 듣고 저도 그냥 참아봤어요. 떼지 않고 뭐 적심 이런 거 하지도 않고 충분히 마르도록 그냥 내비뒀어요. 그냥 거리대에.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그 까만 통통한 막 썩어 들어갈 것처럼 보였던 그 까만 잎장들이 이렇게 마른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창 잎장, 아랫 잎장 뭐 이런 거, 중간 잎장 하면 그런 잎장들 보일 때 그걸 떼서 아이들이 잘못 오염돼서 죽기도 한대요. 오히려 떼서 문제가 된다고 하니까 어, 떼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두시면 이렇게 하엽이 진대요. 그 까만 죽을 것처럼 생겼던 그 잎장들이 무름병 오는 줄 알고 막 놀래서 막 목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그런 거 안 해도 된다고 <laughs> 알려주더라고요. 어쩌다 또 죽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다 하엽지고 회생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더라고요. 저는 이제 이 아띠아다육께서 선물 주신 이 블랙썸 저도 이제 조만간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마른 잎장들 다 떼고요. 여러분 편안한 맘 되세요. 또 좋은 정보 드릴게요.